이언주라는 자가 사방천지를 향해서 연일 망언을 쏟아내다가 급기야 자당 대표를 두고 지질하다고 발언하여 바미당의 징계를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. 지질하다, 보잘것없고 변변하지 못하다. 손학규 대표가 지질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언주 의원이 하고 한 사람이라는 것은 모든 국민이 다 느끼고 있습니다. 지악하고 지극히 악하고 지천하다, 지극히 천하다. 이언주 의원이 지악하고 지천한 사람이라는 것은 모든 국민이 다 느끼고 있습니다. 사실 이렇게 지악하고 지천한 이언주 의원에게 이렇게 어려운 형용사를 들먹일 문제가 아니지요. 국민들이 그냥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 보는 게 가장 정확하겠습니다. 지랄하네! 빈칸에 들어갈 영어 알파벳 하나를 댓글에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